아니, 나 당연히 돌아올 줄 알았는데. 뭡니까, 이건?
어?
어, 까봐.
어?
아,
너 어떤 걸 할 거야?
너, 너 해. 너 먼저 골라.
나 이거 할게.
그래.
나 이거?
어. 동시에?
네. 하나, 둘, 셋.
엥?
어, 뭐야.
<laughs>
아, 이거 아니, 진짜 여러 개에서 하는 거구나.
봐봐, 봐봐. 치마 보인다 했지. 위시. 두 명 말해, 두 명.
아, 성한, 성한, 성한이.
<laughs> 성우. 오로지 성훈?
성한, 성한 제이?
성훈 제이?
어, 아니면 정한이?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오!
어?
<laughs>
된 거야?
응.
고. 너 누구?
나는 무조건 심재윤.
고.
심재윤이 아니면 죽음을. 어?
어?
성훈이다. Hi. 좋으시죠? 저 오하사 이 위예요.
아싸. 유민이 아주 좋아하지?
치치 좋아하겠다. 너도 좋아하고. 너 완전 노가웃이지 않냐?
어?
<laughs>
보여서 재밌었어요. 되게 놀랄 정도로 코앞까지 오더라고. 비록 저희가 앞에 없지만 밖에 없으니까 부러워하지 말고 엔진 친구들이랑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망광고 많은 사랑.
아, 개윤아. 나오고 말이나 해. 장난해? 너 왜 안 나왔는데?
재윤이야.
인생은 계속해서.
뭐라고? <laughs> 왜 이렇게 웃김?
하하.
와, 와, 이거 어떻게 먹어요?
분들과 점점 더 가까워지려고.
그러면 그 춤추다가
맞아요. 역시 맏형과 막내 조합이 반칙이네요.
야, 나, 나 니키 배밖에 안 보여. 뭐 아님도.
뭐 아니면 도 아니면 뭐 아니면 도라고 아니다 몸 아닌
아!
아니, 결혼식 왜 결혼식장 아니에요? 재윤이가 눌렀어?
어. 지은이 거 눌렀어.
아, 노가운 이러고 있네. <laughs> 노다웃인데. 노다운, 노다운.
미쳤어. <laughs>
알았으면 바로 만나.
안녕. 엔진 놀이 끝.